아니, 여긴 어디지? 관이잖아. 어떡해. 나 미실 공포증 있는데. 어떡해. 어떡해. 여러분들 침착하세요. 관에 갇혔을 때 패닉에 빠져 과호흡이 오면 관 내부에 산소가 빨리 사라져 죽음을 앞당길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침착해야 합니다. 일단 핸드폰이 있네요. 지금 2시 17분이네요. 배터리 22%. 좋아요. 괜찮아요. 아직 22%면 여유로워요. 플래시를 껐다 킬 수 있네요. 일단 플래시를 끕니다. 배터리가 빨리 닳거든요. 자, 메시지를 보면 샘! 하트? 샘이면 남자 이름 아니야? 나 게이야?
I'm gay.
자, 일단 봅시다. 이모티콘이 있네요. 관, 봉투, 물병. What? 자. 시간이야! 누구세요?
아, 여기 원래 관의 주인이 있었나 보다. 아, 죄송해요. 저가 여기 들어오려고 한 게 들어온 게 아니고, 어디 가셨네? 아, 그리고 사람 다리 위에 올라오면 좀 위험해요.
라이터가 있네요. 라이터를 쓸 때마다 산소가 떨어집니다. 라이터를 쓰려면 2번이고 핸드폰 쓰려면 1번 쓰라고 하네요. 이렇게. 하지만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라이터를 쓸 때마다 산소가 떨어진다는 거. 그러니 라이터는 나중에 씁시다. 일단 핸드폰. 누구세요? 어딜 만지는 거야 지금? 진짜. 이게 비밀번호가 있네요. 자, 이 비밀번호는 아직이에요. 자, 일단 주변을 치워봅시다. 6. 물병에 0, 봉투에 5번. 이모티콘 순서를 보면 관에 6, 봉투에 5, 물병에 0, 650이네요. 6, 5, 0. 오케이, this way. 자, 그러면 흰색 조각과 열쇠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열쇠로 이 자물쇠를 열어주고 자물쇠 열면 망치와 조각이 있네요. 자, 이 망치로 후루페! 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침착하세요. 흥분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배터리 아낄 겸 라이터를 켜고, 아, 어딜 만지세요, 자꾸만. 아, 진짜. 아, 자꾸 어딜 만지는 거야? 자, 이 박스가 있네요. 자, 아까 얻었던 흰색 조각을 여기다 끼워줍시다. 두 개를 얻었고요. 총 4개를 얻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산소가 부족하니까 라이터는 끄고 후레쉬를 다시 켭니다. 그리고 천장을 보면 쪽지와 열쇠가 있습니다. 쪽지는 You will die here. 넌 여기서 죽을 거다 라고 하는데 좆까, 난 여기서 안 죽어. 자, 중요한 건 저 재수없는 말이 아니고 밑에 점의 개수입니다. 4, 5, 4, 5 이네요. 이걸 기억해 둡시다. 아까 얻은 열쇠로 왼쪽 자물쇠를 열어주고 열면 돌과 흰색 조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돌을 얻으면 이 판때기를 열 수 있습니다. 판때기 안에는 마지막 흰색 조각 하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얻은 흰색 조각들을 상자에 끼워 놓읍시다. 그리고 아까 쪽지에 적혀있던 점의 개수를 기억하시나요? 4545였죠. 이걸 여기다 대입하면 상자가 열립니다. 상자 안에는 열쇠가 있고 이 열쇠로 관 뚜껑을 잠그고 있는 자물쇠를 풀어줍니다. 좋아요. 이러면 관에 있는 모든 자물쇠를 풀었습니다. 어떡하지 이제? 누구세요?
와, 동전! 아, 친절하신 분이다. 해, 감사합니다.
깜짝이야, 씨발. 여기 원래 주인이셨군요. 아, 빨리 나갈게요. 자, 이 얻은 동전으로 못을 풀어줍시다.
망치로 뚜따.
그 반대편도 못을 풀어주고
망치로 뚜따.
자, 이거 열어주고 탈출! 허! 열려! 열리라고! <laughs> 열려주세요. 저 미실공포증 있어요. 열려주세요. You have escaped. 당신은 탈출했습니다. 어때요? 쉽죠? 관에 갇혀도 여러분들 침착하게 생각하고 행동하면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관에 갇힐 일이 있나?